어, 오늘은 시편 백삼십칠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같이 어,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 절 보면요. 바벨론 강가에 앉아 우리가 시온을 기억하면서 울었습니다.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. 이 시대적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어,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하고 남유다로 나중에 나누어지게 되거든요. 솔로몬 왕 이후에요. 그때 어, 이제 남유다가 마지막에 멸망을 당했는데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의하여서 멸망을 당했습니다. 그래서 바벨론의 그 강가에 앉아가지고 그러니까 포로로 끌려갔죠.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칠십 년 동안 끌려갔다고 할 수 있는데 거기서 시온을 기억하면서 울었도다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. 시온은 예루살렘을 이렇게 뜻한다고 할 수 있거든요. 시온에서 뭘, 예루살렘에서 무엇을 하던 것을 떠올리면서 이렇게 울었을까요? 이 절하고 삼 절 말씀 보니까요. 어, 이 절에 그런 내용이 나와 있거든요. 버드나무 가지에 하프를 매달았다. 이 하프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쓰이는 것이고요. 삼 절에 보니까 우리를 사로잡아 온 사람이 기쁨의 노래를 부르라고 했대요. 이건 무슨 말이냐면 바벨론 사람들이 이스라엘 이 남유다 포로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, 야, 너희들 그 예배 때 불렀던 찬양 있잖아. 그거 한번 불러봐. 우리도 좀 즐기게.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이 남유다 백성들은 결국은 무엇을 그리워하고 있냐면 하나님을 예배하던 때를 그리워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예배 드리던 것이 그냥 일상이었었거든요. 자유였었거든요. 근데 포로로 다른 나라로 잡혀가 보니까 그게 참 자유였다라는 것을 몰랐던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. 마치 그런 거예요. 잃어버린 후에야 이게 진짜 귀한 것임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는 청소년부 사역이 그랬습니다. 지금까지 아이들을 마음껏 만나고 또 이 부 순서로 밖에서 놀 수 있었던 것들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었었는데 저는 그것을 너무 당연한 것으로 여겼거든요. 근데 이 코로나 사건으로 인하여서 코로나가 터진 이후로부터는 아, 그게 당연한 것이 아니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거든요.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질문은 뭐냐면, 예전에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내가 누리던 것들을 잃어버렸을 때, 아, 그것에 대한 소중함을 깨달았던 것들, 아니면 코로나 이후로 달라진 여러분들의 삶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는요, 칠 절 말씀이거든요. 여호와여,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어, 아, 제가 지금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야 되는데 잘못 읽었습니다. 다시 읽어드릴게요. 칠 절 말씀인데요. 오 여호와여, 예루살렘이 넘어지던 날에 에돔이 한 일을 기억하소서. 그들이 부르짖으며 무너뜨리라. 그 기초까지 다 무너뜨리라고 했습니다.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남유다 백성들이 멸망당할 때 형제의 나라라고 할 수 있는 나라가 있었는데 그 나라가 바로 여기 나오는 에돔이라는 나라예요. 그러면 좀 이 남유다가 멸망당할 때 도와줘야 되잖아요. 근데 도와주지 않고서는 오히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무너뜨리라, 무너뜨리라, 뭐 헐어버리라. 그러니까 완전 수치스럽게 만들어 버렸어요. 안 그래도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당할 때 수치스러운데 거기다가 이 형제의 나라라고 할 수 있는 에돔까지도 이렇게 오히려 남유다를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저주하고 있는 이 내용을 보면서요. 결국 근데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남유다 백성들은 그러니까 지금 이 에돔이란 나라가 결국은 원수가 되었다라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여러분, 누군가 이렇게 다툼이 일어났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자세를 취하나요? 아마 가까운 사람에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이죠. 또 자존심이 강하기 때문에 화해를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요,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것은 원수를 위하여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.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. 오늘 두 번째 실천 사항으로는요, 여러분들이 관계가 불편한 사람을 위하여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